오늘은 쪽리 나들이 나왔습니다. 주말이에요. 지금은 승이가 좋아하는 밀크티 마시러 가고 있어요. 귀여워, 만두싱이, 큐티포짝싱이 싱이픽 우스란에 왔습니다. 얼마나 맛있나요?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? 나미 크기 좋아. 기대할게요? <laughs> 기대할게요, 싱이 언니. 자신 있나요? 없어요. 없어요? 그럼 왜 데리고 왔어요? 나 먹고 싶어요. 먼길 걸어왔어요. 고부린 이렇게 볶구 <laughs> <좋아요. 웃음> 독특하다. 맛있어? 뭔가 아, 이상한 게. 게 좋아. 이게 좋아. 큰거너 답답해. 한국인의 정서에 안 맞네. <laughs> 아, 진짜 그럼. 주원에 야끼닉고 나중에 먹으러 가자. 진짜 아, 맛있어. 그래? 응. 우리 먹었어. 었 어, 어. 야끼 야 뭔가 한국에는 없는 게 많다 얼마야? <목소리가> 아 진짜? 있어 귀엽다 여기 진짜 귀엽 <목소리가> 언니 발 작아? 신을 수있을까 She's you know, mm -hmm. a little bit. When all goes still, I will still remember how you made me feel. When all goes still, I will still remember how you made me feel.